그래서 이제 난청이란 말 그 사전적 의미로 이제 청력이 저하 또는 상실된 상태를 의미를 하는데, 난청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감각신경성 난청이라고 해서 그 이제 내이의 달팽이관 또는 청신경의 원인으로 이 감각과 신경의 문제로 난청이 생기는 거. 그리고 전음성 난청은 이 외이도나 고막, 이소골 등이 원인이 돼서 이 전음, 소리 전달이 안 되는, 즉 소리 전달 경로에 문제가 있는 난청이고, 혼합성 난청은 감각신경성 난청과 전음성 난청이 같이 복합되어 있는 난청입니다. 그래서 이제 안 들린다, 뭐 난청이 있다고 했을 때 그걸 이제 측정하는 청력을 측정하게 되는데, 청력 측정의 단위는 소리의 단위는 데시벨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 청력은 25데시벨까지 큰 무리 없이 일상생활에서 다 작은 소리까지 들을 수 있는 상태고, 경도 난청은 한 26에서 40데시벨 정도로 보통 이제 크게 불편감은 없으나 이제 작은 소리가 듣기가 힘들고 또 시끄러운 환경에서 소리 청취가 힘듭니다. 그리고 이제 중등도 난청은 41데시벨에서 55데시벨까지인데 이때부터 이제 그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이 생깁니다. 보통 크게 말소리를 청취하는데 어려움이 생기게 되고, 중등 고도 난청은 그보다 더 큰 56에서 70데시벨 정도로 이때부터는 이제 웬만한 소리가 듣기가 힘들고 큰 소리도 해야지 이제 들을 정도고, 이제 71데시벨부터 90데시벨까지는 이제 고도 난청이라고 해서 이때는 그 보청기 없이는 거의 대화가 안 되고 그 웬만한 큰 소리도 이제 언어 청취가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심도 난청이라고 해서 흔히 이제 농, 그러니까 아예 거의 안 들리는 상태를 의미하는데 91데시벨부터 이상부터는 사실상 이제 소리에 거의 반응이 없기 때문에 흔히 얘기하는 이제 귀머거리, 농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도 난청까지는 크게 불편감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이비인후과에 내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이제 중등도 난청부터가 이제 청력이 생활에 불편감을 주기 때문에 어떤 치료를 고려해야 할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난청의 원인은 이제 가장 여기 흔한 게 이제 노인성 난청, 즉 노화로 인해서 청력이 떨어지는 거고, 그 밖에 이제 소음성, 그러니까 이제 장기간의 직업 관련해서 또는 이제 직업 말고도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서 소음에 자주 노출되게 돼서 발생하는 소음성 난청이 있고, 또 이제 유전적인 원인으로 발생하는 난청, 또 이독성 난청이라고 일부 이제 귀에 독성 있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항생제나 또는 항암제 등이 있는데 그런 약물들을 사용한 이후에 발생하는 난청, 그리고 돌발성 난청이라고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난청입니다. 그래서 3일 이내에 갑자기 안 들리는 난청이 되겠고, 그 밖에 이제 중이염, 그러니까 염증으로 인해서 급성 또는 만성으로 이제 염증과 동반되는 난청, 그리고 외상성, 즉 이렇게 충격으로 인해서 고막이 천공, 뚫리거나 해서 생기는 난청 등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비인후과에 안 들린다고 오시게 되면은 먼저 이제 고막 상태를 보게 됩니다. 고막에 뭐 천공이 있지 않은지 또 중이염이 있지 않은지 확인을 하게 되고, 결국 난청은 결국에 이제 청력 검사를 통해서 청력을 측정해야 되는데, 뭐 청력 검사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게 청력 검사는 이제 순음 청력 검사, 어음 청력 검사, 또 임피던스 검사 이 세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순음 청력 검사는 순음, 즉 순음이라는 거는 특정 하나의 주파수를 가지는 삐 하는 소리인데, 이걸로 각 주파수별로 순음을 이용해서 보통 이 저주파수부터 이 고주파수까지 각 주파수별 청력 역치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음 청력 검사는 어음이라는 거 이제 말소리를 의미하는데, 실제 이런 뭐 순음이 아니고 일반적인 어음, 일음절이나 이음절의 단어를 사용해서 그 얼마나 더 들을 수 있는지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임피던스 검사라는 거는 이제 고막의 그 반응을 보는 건데, 그 외이도의 부피를 측정하거나 또 고막의 운동성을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특수한 청력 검사로서 이제 청성 뇌간 반응 검사라고 해서, 이것은 이제 소리 자극을 줬을 때 그 뇌의 전기 반응, 뇌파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이 검사는 보통 이제 많이 시행하는 경우가 이제 순음 청력 검사를 이제 협조가 안 돼서 시행을 못하는 경우, 나이가 아주 많으시거나 또는 이제 나이가 너무 어리거나 해서 검사가 안 되는 경우 이렇게 시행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이제 뇌파 반응을 보기 때문에 객관적인 청력 역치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주파수로 보면은 이제 난청이 이게 청력 검사를 하면 나오는 이게 청력도라고 해서 청력을 이렇게 표시해 놓는 결과지인데, 저주파수 난청, 그러니까 낮은 주파수의 난청이 있으면 보통 귀 먹먹함 증상이 동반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이제 노인성 난청에서 많이 보이는 고주파수, 높은 주파수의 난청이 생기면 보통 평소에 삐 하는 이명 소리를 자주 느끼게 되고, 그래서 이런 주파수별로 청력을 측정한 다음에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500, 1000Hz, 2000Hz, 4000Hz의 청력으로 전체적인 종합적인 청력을 평가하게 되고, 청력 검사는 크게 이제 기도 청력하고 골도 청력 두 개로 나눠집니다. 기도 청력은 말 그대로 이제 공기를 통해서 전파되는 일반 생활에서 들을 수 있는 고막을 통해서 듣는 청력을 평가하는 거고, 골도 청력은 뼈를 통해서, 뼈의 진동을 통해서 직접 달팽이관으로 이렇게 전달되는 청력을 측정하는 것입니다.